여름에 두신 분 내가 처음 봤어, 솔직히.
도겸 씨, 저 꼭 보고 싶어요.
<laughs> 저희가 오늘 정한 장소는 가로수길입니다. 딩고 사무실이랑 <laughs> 가깝고요. 가로수길에 이제 부활을 꿈꾸면서 그런 건 사실 아니고요. 그냥 왔습니다. 사람이 많아가지고요. 아무도 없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터뷰 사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까 카메라를 되게 반기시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살짝 기분 좋았는데 다 각자의 사정이 있는 거니까요. 안녕하세요. 저희 좀 촬영 좀 하려고 하는데 괜찮으세요?
저는 목동 사는 26살 유정입니다.
우리 집 옆이야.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보세요. 똑똑.
카메라를
아, 필름 카메라구나. 이 촬영하시는 분인가 봐요.
네, 직업이 포토그래퍼여서
그러면 약간 광고 찍어보고 싶은 브랜드 같은 데 있으세요?
저는 샤넬.
아, <laughs>
이렇게 감성을 충전하러 필름 카메라로 필름을 들고 촬영을 다닙니다.
이래가지고 광고주가 연락이 오겠어? 필름 사진으로 광고차 사진을 필요하다 하시면은 목동 유정님께 저도 한번 찍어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좋아요, 좋아요. 하나, 둘. 네, 가까이서 한번 가볼까요?
아, 네. 제가 클로즈업을 좀 잘 봤거든요.
책이 한 권 있어가지고.
아, <laughs> 제목이 왜 이래?
마음을 좀 다스리는 그런 책이에요. 이거 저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MC를 하세요, 그냥. 어머, 귀여워. 둘이 완전 베푼가 봐.
저 아니에요.
아, 아니.
네, 저 아니에요.
여보세요? <laughs> 잘해.
필수품이 나왔습니다.
<laughs>
배가 항상 고파요.
그죠?
네.
20살이면 사실 걸어 다니는데 소화가 되는 나이잖아. 계속 드셔줘야 되고. 여름에 드시는 분 내가 처음 봤어, 솔직히. <laughs> 난 안 먹을 거야, 여름에는 이거. 너무, 너무 더워. 보기만 해도 더워.
제가 요즘 빠진 가방이 있는데요.
빠진 가방.
귀엽지 않나요?
사신 거예요?
네, 샀어요. 10,000원.
아, 진짜? <laughs> 오, 괜찮다.
득템.
요즘에 이런 유행이잖아, 이런 거.
여기까지.
뭘 좀 아시는구나. 아, 여기 왜 오셨어요? 서울에?
여행? 여기 가로수길 갔다가 홍대를 갔다가 한강 가서 한강 가서 야시장에서 먹고.
응. 여의도 한강?
네, 그 낙산공원 거기. 네.
나한테 한강이란?
우정?
우정. <gasps> 나에게 이 친구.
반쪽?
<gasps>
저희 원래 이런 성격 아니에요?
한국 분들이 많이 안 계세요. <laughs> Excuse me, do you have some time for interview? No? Thank you.
Ah, really? You speak in English? No? Okay. 어렵군요. 프로그램 존속 가능한 거 맞냐며.
I'm from South Africa.
South Africa.
I'm 24.
What do you do here?
Oh, in Shinsa?
Yeah.
I came to window shop, but I failed. <laughs> I bought something.
Yeah. <laughs> Mm-hmm.
Superga platform.
I fancy girl. Do you like here? 신사?
I love Shinsa. It's one of my favorite areas.
Can you explain the 신사 area to your homies in South Africa?
To my homie?
Yeah.
Okay, you should come to Shinsa if you are on the lookout for cool cafes, Instagram-worthy spots, shopping, cafes, pretty much, yeah.
Mm-hmm. Thank you so much for today.
You're welcome. What's the channel's name?
Dingo.
Dingo.
Double D I N G O.
Double D-I-N-G-O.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익명이고.
익명. 우리 익명 씨. 쇼핑백을 보면서 뭘 샀나 이제 같이 좀 구경하는 프로그램이에요. 똑똑.
이거 해바라기 테디베어 해바라기.
이게 털이 테디 너무 귀엽다.
그냥 예뻐가지고.
너무 마인드가 European 같다. 약간 액세서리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잘 어울리네. 가수는 그럼 누구 좋아하세요?
세븐틴 최애요, 최애.
세븐틴 최애.
도겸이요.
아.
도겸씨 진짜 꼭 보고 싶어요.
<laughs> 그럼 익명 2 친구는 어떤 가수 좋아해요?
권지용.
<gasps> G-Dragon. Oh my God.
와우.
나에게 꽃은 뭐다? 그냥 기분이 좋아. 행복? 그런 꽃 관련된 직업 같은 거 하고 싶으세요? 행복은 행복으로 남겨두고 돈은 따로 벌겠다. <laughs> 어떤 일로 오셨어요?
그냥 뭐 쇼핑하고 이거 샀어요, 네.
아, 입으신 거, 입고 나오신 거?
네네네.
저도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게 사서 당장 입어야지만이 기분이 좋아지는 스타일. 얼마 주고 사신 건지 여쭤봐도 돼요?
25,000원?
이거는 45,000원.
더 비싸, 티셔츠가.
이게 원단이 많이 들어서 이거보다는.
평소에 어떤 스타일 많이 입으세요?
이렇게 편한 스타일을 많이 입는데.
편하면서 좀 나는 그래도 시크하다 이런 느낌? 그냥 몰라, 아무거나 입었다 이런 느낌.
네, 집 앞에 왔다 잠깐.
에. <laughs> 나에게 crop티란?
거의 뭐 문신 같은 거.
착붙이다. 나는 crop을 위해 태어났다. 나에게 가로수길이란?
안방.
안방. 좀 저한테 좀 추천해 주실 수 있는 가게 있어요?
브루클린 더 버거 조인트? 네.
아, 브루클린 버거 조인트에 왔는데요.
쉐이크를 너무 좋아합니다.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6시인데 벌써 15분 기다렸고요. 저는 오늘 딩고의 법인카드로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laughs> 근데 되게 진짜 미국 같다. 이런 것도 칼로 썰어 먹지 말아라. 알겠고요. 샐러드랑 칠리 프라이, 생선 가스를 This is peanut butter 맛입니다. 올라오지 않는데? 숟가락을 주신데 이유가 있어요. 맛있다.
이번에 뭐 샀는데 어디 보여줄 데 없나?
인터뷰에 보여줘봐.
인터 뭐라고?
인터뷰. 내 봉투 속 물건도 보여주면서 담소도 나눌 수 있고. 얼마나 재밌는데.
정말? 나의 취향을 세상에 알릴 수 있다니 너무 좋은 콘텐츠 같아. 나도 보여주러 가야지.
같이 가.
딩고.